순호야! 류순호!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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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우리 들킨 거야? 다시 배 있는 데로 가면 안 돼? 나 너무 불안해.
안 돼! 가면 안 돼!
형! 형! 형이 깜깜해서 길을 착각한 것 같아. 왔던 길로 조금만 돌아가면 다시 부대랑 합류할 수 있을 거야. 지금쯤 우리 이탈됐다고 열심히 찾고 있을 텐데.
우리 죽이려고 찾겠지?
뭐?
순호야! 류순호! 순호야, 형 말 잘 들어. 우리 길 잃어버린 거 아니야. 우리 탈영한 거야.
무슨 말이야?
분대장 하는 말 너도 들었잖아. 우리 부대 병력 갖고 능선을 어떻게 막아. 총알 맞으고 시간 끌다 그냥 다 뒤지라는 소리밖에 더 돼.
그래서 그래서 우리만 살자고 도망친 거라고? 나한테 거짓말까지 하면서?
거짓말 안 했으면 네가 순순히 따라왔겠어?
그래도 이건 아니지. 너무 비겁하잖아.
언제부터 인민군이었다고 걔들 편을 들어. 강제로 끌려온 것도 억울한데 강제로 죽는 게 말이 돼?
뭐? 이제 형 때문에 평생 배신자로 숨어 살아야 되잖아.
숨어 살아도 사는 게 어디야! 살 수만 있으면 거짓말이든 배신이든 그딴 거 다 해도 되는 거야. 이리 와.
형이나 그렇게 살아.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수, 순호야, 순호야, 너가 너가 죽는 게 얼마나 더럽고 무서운지 몰라서 그래.
아니, 알아. 형이 그래. 더럽고 무서워.
거기서 류순호!
어, 어, 형, 형, 순아 괜찮아. 순아 괜찮아.
어, 순호야 안 돼!
이 새끼야, 이 새끼들!
순호야, 돌아가지 마. 부탁이야.
눈을 떠봐도 너는 내게 다가온다. 뒤를 돌아봐도 너는 내 앞에 서 있다. 속삭이듯이 너는 내게 스며든다.
목을 조여온다. 점점 숨이 차오른다. 끈질기게도 너는 나를 쫓아온다. 쫓아온다. 애써 도망쳐도 항상 곁에서 맴돈다. 항상 곁에서 맴돈다. 잔인한 걸음, 사나운 충성, 선명한 비명, 심장 박동을 싸늘히 멈춰서 간다. 악몽에게 빌어 그만 나를 놓아달라고. 악몽에게 빌어 제발 나를 찾지 말라고. 악몽에게 빌어 그만 나를 놓아달라고. 악몽에게 빌어 제발 나를 찾지 말라고. 악몽에게 빌어, 악몽에게 빌어, 악몽에게 빌어, 악몽에게 빌어, 악몽에게 빌어 그만 나를 놓아달라고. 악몽에게 빌어 빌어.